자, 우선은 레벨 낮은 아주 낮은 그거를 키울 거야. 마나가르마. 레벨 낮은 암컷 마나가르마를 키워서 수컷 마나가르마 고렙짜리 괴물 마나랑 교배시키는 거를 할 거야.
응? 뭐가 있다.
뭐?
망원경이랑 와이번 알
오.
190.
아, 근데 와이번 알 키울 수가 있냐? 뭐야? 뭐야, 나 공격했어. 누가?
사람인가?
아니야, 사람, 왜 이렇게 쓰냐, 근데 사람 아닌데? 55짜리 수컷. 뒤질래? 쨌도 안 돼, 이게, 씨. 털 좀 버릴게. 털이 제일 무겁네, 인간적으로.
고품질 있어?
응?
고품질.
아, 고품질 없어. 고품질, 3개 있어. 줘?
응.
야. 찾으러 가봅시다. 찾으러 가봅시다. 나는 솔직히 다이애도 진짜 짜증났었어, 옛날에. 얘네는 진짜 때려도 때려도 지들끼리 피를 채우니까. 야, 레드 마나.
어디?
<laughs> 진짜 씨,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진짜. 레벨, 야, 이거 레벨 높은데? 초고렙인데?
125인데 아무건?
조져. 근데 찾기 힘들지. 이런 고렙 마나는 찾기 힘들긴 한데, 그래도 우리는 지금 저렙 찾으러 왔으니까 아쉬워도 어쩔 수 없지. 그래? 아, 그래.
어차피 필요 없잖아요.
야, 형 먹을 거 왜 다 가져갔니 너? 너가?
안 가졌어.
뭘 안 가져가? 니 거 많아졌지? 어? 아까 거기로 와줘.
너무 먼데.
뭐라고? 니 얼굴 박살내기 전에 빨리 와. 좋은 말 할 때 빨리 와라. 진짜 승질나게 하지 마, 진짜. 알지? 내 성격. 이쪽으로 와. 뭐야? 뭐야?
설마 누가 공격하러 오겠냐? 그건 아니겠지? 마나 한 마리도 기절 못 시켰다고 지금.
뭐야, 어딨어?
근데 흔히 말하면은 마나가르마 이제 길들이는데 뭐 테이밍장이나 길들이는 무슨 구조물을 설치하고 막 그딴 행동을 하는데, 저는 장비빨 세울게요 그냥. 인정? 장비빨을 세워야지, 장비빨. 솔직히. 저 새끼 저 여기 자꾸 이렇게 던지는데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왜 또 점점점이야. 암컷 25. 25짜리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네요. 아, 뭐야. 빨리 시작할게요 그냥. 나이스. 저 시켰고요. 100%죠. 아니 왜 일로 가는 거죠? 미쳤나? 자, 고품질을 빨리빨리 구해서 빨리 합시다. 왜냐면은 지금 딱 봐도 음식이 아니네. 예를 들어 주먹으로 이제 때려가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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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때려서 이제 조련 효과를 떨어뜨리는 거죠. 네. 뭐죠? 야생인가요? 야생 눈높이 120. 이거 왜 안 기절시키죠? 이걸 우리가 키워버릴까요? 일단은 여기 위치를 좀 알아야 되는데, 위치를 21에 72, 21에 72.
20에 72 딱 하려고 했는데 오비스 바로 나오는 꼬라지. 양고기 55개 얻었어요. 나이스 하고요. 자, 개이득인 부분이 뭐냐면은 여기 누가 원주민이 사는데, 원주민이 살고 있는데 이 감옥 안에 양이 있죠. 뭐 길들인 건지는 뭔지 모르겠는데 양이 있네요 안에. 야, 저 앞에 있는 늑대들 처리해주세요. 페로몬. 나이스 나이스 좋고요. 야야야, 양이 죽었어? 양 죽으면 안 돼요. 일단 여기 있는 양고기는 이거를 써서 지금 이거를 일단 길들일게요. 양고기를 충분히 넉넉하게 넣어주고 50% 금방 되는데요? 빨리 기절시켜야겠네 다른 것들도. 자, 이제 마나가르마 됩니다. 하나만 더 먹으면 되네. 양고기 하나. 과연 이거 한 마리 하나만 먹으면 된다고?
응?
확실해?
그렇지 않을까?
하나 더 넣어놔. 혹시 모르니까 안 되면은 또, 아, 조는 수치 떨어져 상관없구나. 빨리 일어나 이씨. 기절 수치 좀 올릴게요. 기절 수치 올리기. 야, 그만 때리자. 죽겠다. 레벨이 25니까 <clears throat> 4레벨 하면 딱 30 정도 되겠네요. 체력 93이에요. 때리면 안 돼요 이번에. 과연 마나가르마 일어나세요. 솔직히 장비빨이라고 하지만 장비가 좋으면 할 수도 있는 거지. 요즘에 마나가르마는 진짜 다 쉽다고 하니까. 아까 전에도 제가 원주민 봤는데 원주민도 혼자서 맨몸으로 <laughs> 가지고 테이밍 하던데요. 테이밍하는 사람을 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마나가르마를 한 마리 테이밍하고 그러고 나서, 예, 오, 됐어요.
하나네, 하나.
그러고 나서 이제 테이밍 쉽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들고서 가가지고 기절시키고 그냥 하면 하고.
코드 한 개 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렇게 해서 테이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이제 재밌게 봐주시고 또 좋아요 하고 또 구독 눌러주시고 또 트위치에 오셔서 같이 방송 보면서 실시간으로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